안녕하세요. 공구 읽어주는 남자 공구남자입니다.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자동차 관리하는 방법, 자동차 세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. 자동차에 스크래치가 나거나 상처가 났을 때 큰 비용을 들여서 수리하는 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저렴한 비용으로 자동차의 색상을 변형을 하거나 튜닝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준비해 봤는데요. 바로 러스트올럼 필코트 자동차 전용 스프레이입니다. 이 제품명에 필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는데요. 벗겨낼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으로 자동차에 사용을 했을 때 나중에 벗겨내야 되거나 색상을 변경하실 때 쉽게 벗겨내서 다시 작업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 이 제품을 실제로 스크래치가 나 있는 휠에 사용을 해서 어떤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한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러스트올럼 필코트 자동차 전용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 굉장히 다양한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저는 그 중에 블래스트 메탈이라는 색상을 사용해서 이렇게 자동차 휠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져 있는 부위에 사용을 해서 가려보려고 할 겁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하시기 전에 자동차의 표면은 깨끗하게 닦고 세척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스프레이 작업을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건조를 해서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선택하신 스프레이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스프레이를 사용하기 전에는 일에서 삼 분 정도 충분히 세게 흔들어 주시고요. 바로 작업을 시작하면 됩니다. 제가 실제로 상처가 심하게 나져 있는 휠에 사용을 해서 어떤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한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충분히 흔들어 주셨다면 작업을 할 텐데요. 작업을 할 때 표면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연하게 첫 번째 칠을 해주면 됩니다. 첫 번째 칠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너무 두껍게 칠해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. 작업하실 때 참고하시고요. 다른 것도 작업을 해볼게요.
이렇게 첫 번째 칠을 하고 두 번째 칠을 하기 전까지는 오에서 십 분 정도 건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오 분 또는 십 분 후에 건조된 상태를 보고 두 번째 도포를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총 세 번 또는 네 번에까지 도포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작업을 위해서 십 분 정도 지나서 작업을 할 텐데요. 동일한 방법으로 흘러내리지 않도록 멀리서 연하게 뿌려줄 겁니다. 두 번째 도포가 끝나면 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해서 세 번째, 그 다음 네 번째 도포를 할 건데요. 네 번째까지 작업을 한 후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러스트올럼 필코트 자동차 전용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상처가 나있던 휠에 사 회 도포를 해서 작업을 마무리를 했는데요. 결과물을 보시게 되면 처음에 휠에 나져 있던 스크래치가 필코트 제품으로 인해서 상처가 가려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촉감을 안내를 드리면 스프레이의 뚜껑과 똑같은 색상 그리고 질감으로 작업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실제로 작업을 하고 만져봤을 때에는 굉장히 강하게 밀착이 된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블랙으로 작업이 된 것 같지만 자세히 보시면 약간의 광이 있습니다. 반짝반짝거리는 메탈 느낌이 연출이 되고 있고요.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요. 자동차에 실제로 장착을 했을 때 before 그리고 애프터를 보시게 되면 before에는 휠의 전반적인 스크래치가 굉장히 강하게 노출이 된 걸 볼 수 있는 반면에 스프레이 작업을 한 휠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가 보여지지 않고 더 고급스럽고 더 무거운 느낌의 휠이 연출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작업을 하시고 이십사 시간이 경과가 되면 세차를 하셔도 되는데요. 세차를 할 때 자동 세차장에 들어갔다 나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만큼 밀착력이 강한 제품이고요. 이 제품으로 세차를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철솔로 문지르지만 않으시면 됩니다. 처음에 제가 안내드렸듯이 이 제품은 사용을 하시고 나서 색상을 변경하거나 재작업이 필요할 경우 작업해 놓으셨던 부분을 쉽게 뜯어낼 수가 있는데요. 이 뜯어내는 방법은 모서리나 끝에서부터 손톱이나 도구를 이용해서 처음에 벗겨주시면 됩니다. 약간 스티커를 벗겨낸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
이번에는 러스트올럼의 필코트 자동차 전용 스프레이를 살펴봤는데요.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내연기관이라면 거의 모든 곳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금속, 크롬, 유리, 플라스틱 다양한 소재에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무엇보다도 도색을 한 후에 나중에 색상을 변경한다든지 재작업을 하기 위해서 작업했던 도색을 쉽게 벗겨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